집을 지어보세요. 와, 유찬이 집 지었어? 우와, 유찬이 집 생겼네. 좋겠다. 보증금 얼마야? 아, 아 전세 아니지? 자가야? 미안해. 어? 어? 만들었어? 우와. 벽돌 쌓기 노란색. 다음에 우와, 딱 맞네. 잘 맞췄어. What color is blue? Yellow. 딱 맞네. 와우. 딱 맞게 넣어주세요. 오케이. 또 쌓아보자. 또 하나 더. One more. Baby, one more time. 뚜뚜루뚜뚜. Baby, one more time. 헉, 정확하게 잘 싼다. 구석은 다 없구나. 어, 대단해. 어, 믿고 맡겨도 되겠어. 시공사가 아주 튼튼해. 좋아. 올라갔어. 어, 둘이 해도 튼튼하게 다 올라가 있네. 와, 진짜 튼튼하게 잘 졌다. 둘이 올라가도 끄떡없어. 어. 자, 이제 독립해라. 어. 집을 가졌으니 이제 독립하면 된다. 음. 벽돌로 집을 지었으니 아주 튼튼할 거야. 늑대가 나타나? 후 해도 괜찮아. 어, 그지? 벽돌 집은 그지? 안 돼? 왜 안 돼? 튼튼하게 지었잖아. 늑대 오면 굴뚝으로 들어오면 아 뜨거 하면서 가게 하면 되잖아. 우와, 유연아. 근데 요번 건 약간 부실한 것 같아. 다시 해봐. 껴야 되는데, 껴야 돼. 딱 껴야 돼. 어. 아, 아 뜨거워 하면서 갔어? 늑대가? 아 뜨거워, 아 뜨거워 하면서 갔어? 예.